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오늘 일요일 참 날씨 포근하고 좋네요. 자, 휴면 시키신 분들 지금 휴면 깨가지고 꽃대 올라오는 재미로 굉장히 기쁨을 만끽하시겠죠. 자, 그러나 우리 속담에 손톱 밑에 비접 드는 자는 염통 곪아 터지는지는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제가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봄이라 해가지고 지금 꽃대에다 신경만 쓰다 보면은 거기에는 잎마름병과 그리고 잿빛 곰팡이병, 그리고 충에는 벌레들도 자기도 먹고 살라고 계속 이제 기지개를 펴면서 자기들 세상이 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분갈이 하나 있는 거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금방 얘기했죠. 손톱 밑에 비접 드는지는 몰라도 염통 곪아 터지는지는 모른다. 우리가 꽃대에다만 신경을 쓴다. 그러면 지금 휴면이 끝나가지고 가온시켜가지고 어떻게 하나든지 새끼를 많이 찌려고 합니다. 새끼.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꽂았는데 이게 지금 저건 일부러 제가 꽂고 왔어요. 이게 제 핸드폰 자체가 이거예요. 유선 이렇게 줄 들에 들어온 거 그거 자체가 없어요. 제 핸드폰 최신형이에요. 그래서 이걸 꽂아가지고 지난번에 했더니 카톡이 왔더라고요. 귀가 어두우시냐고. 예, 아니에요. 제가 이거 빼겠습니다. 이게 무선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음악이라든가 뭐 들을 때 이걸 꽂아야 돼요. 이걸 꽂든가 아니면 유선 이어폰을 꽂든가. 예, 그게 기본입니다. 예, 그리고 스테레오도 잘 되고, 예, 우리가 외부로 간다든가 뭐 한다든가 그러면 아주 잘 들립니다. 이 자체가 없어요. 이렇게 유선 줄이 없다니까, 스마트폰. 요즘 그렇게 나와요. 이거 하나 살려면 뭐 20만원, 10만원씩 최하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게 이어폰이에요, 이어폰. 이어폰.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예, 합니다. 귀가 어둡냐고 또 댓글이 왔더라고요. 그런 댓글은 아무 필요 없는 댓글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꽂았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꽃대에다만 신경을 쓰다 보면은, 예, 지금 탄저병이라든가 24호도 막 올리면 탄저병 옵니다. 거기다가 잿빛 곰팡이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잎마름병 온다. 예, 그렇게 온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벌레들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신화 밸브가 이렇게 하는 대로 다 들어가 가지고 자리를 잡으면서 밸브 속에 들어가 가지고 신화에게 이제 자기들 뚫고 들어가는 데가 바로 신화 올라올 자리, 예, 애가라든가 이런 데로 싹 들어가서 살살 밟아서 다 빨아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살균 살충 한 달에 살균도 2번 정도, 살충도 2번 정도 해야 한다. 그 얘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여러분 넉넉고 있다가 큰일 납니다. 1년 용사 잘 그 휴면 다 잘 씌워놓고 지금 꽃대 잘 올라오는데 <laughs> 봄에 이제 신화 이제 올라오는데 조금 등한시 타이밍 놓치면 안 됩니다. 타이밍 놓치면 큰일 납니다. 미리 예방법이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파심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니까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지금 살균제 꼭 하시고 살충제 하셔야 합니다. 살충 중요합니다. 지금 난초 난농사 다 망쳐버립니다. 살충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자, 이해가 가십니까? 얼렁얼렁 이해하셨을 줄 압니다. 자, 오늘은 제가 복륜이 있습니다. 복륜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오늘 공부거리입니다. 여기에 지금 봄이에요, 사실. 지금 봄이기 때문에 여기도 오늘 또 연속적으로 제가 이것도 공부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분갈이식으로 이렇게 한번 분을 털어가지고 이것도 쪼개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그래도 명명품 다복입니다. <laughs> 지금 복륜 시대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거 꽃나는 복륜은 여배품이면서도 화물입니다. 화예품이죠. 우리가 저게 좋다 나쁘다 하지 말고 난초 한 뿌리라도 이렇게 한 척이라도 두 척이라도 이렇게 세력화는 너댓 척 다섯 척으로 빵빵해 했을 때 그게 상품화 가치가 됐을 때 우리는 난초의 상품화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세력화를 시켰을 때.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죠. 우리 사회는 모든 게 경쟁사회라 옆에도 앞을 봐도 뒤로 봐도 모두 경쟁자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서로 신뢰와 믿음으로 이렇게 가는데 거기에는 신뢰와 믿음이 깨지면 갈등과 미움, 원수가 되어버린다 했죠. 증오가 생기면서 바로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또 놓짓 말짓 하면서도 또 이어가고 우리가 사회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회에 살아가면서도 좋은 일만 꼭 없어요. 예, 파도. 우리가 커피, 인생은 커피 맛과 같다 했죠. 커피 달아보세요. 아무 맛 없습니다. 왜? 커피가 씁쓸 달콤해야죠. 우리 인생살이 똑같습니다. 파도처럼 물결 치는 대로 또 물결 쳤다. 또 이렇게 잔잔했다. 우리는 모든 증오와 갈등 그리고 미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도 놓치지 않고 어떻게 기우뚱 교뚱 넘어지지 않고 또 끈을 이어갈 수도 있는 것이 우리 인생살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살이는 커피 맛과 같다. <laughs> 커피 맛 여기 달아보세요. 차라리 설탕물만 바꾸지 누가 커피 맛이 먹겠습니까? 자, 이 얘기가 길어졌네요. 자, 그럼 이렇게 이걸 털어가지고, 자, 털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다 털겠습니다. 자, 이렇게 털었네요. 자, 예, 뿌리가 나왔죠? 자, 오늘 또 요겁니다. 요거 공부거리가. 저거 딱 보니까 오늘 공부거리가 생겨서 제가 썼습니다. 자, 요걸 분리를 해야 하냐, 아니냐. 분류해야 한다. 난초사랑이 세력화를 시켜야 한다면서 왜 분류하냐. 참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바로, 여기에는 이 세력도, 이것도 신화가 하나 달렸는데 여기서 올해 신화를 한 촉 더 뽑아야 한다. 어떻게? 어떻게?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 잠금.
발근제 투입에 들어간다 그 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서 연속적으로 지금 벌고 들어옵니다. 이건 공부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기 신화가 올해 나오지 말아도 나오는데 발근제 투입 절대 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자, 여기는 네, 밸브 보세요. 빵빵 해가지고 아름다운 여자하고 유방 빵빵 같아 똑같아. 여기 보세요. 자, 이게 공부법입니다. 자, 여기다 그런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딱 찢어버립니다. 자, 뿌리 없죠? 자신있게 이거 살려야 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분류가 됐어요. 분류가 됐으니까 이거는 이제 심으면 되고, 오늘 공부권은 이거라 했습니다. 이거 없어요. 뿌리. 없는데 자신있게 제가 살린다 했죠. 자, 이거는 신화예요. 이거 신화. 신화니까 여기서 나오지 말하기도 여기서 신화가 여기서 나온다. 올해 나옵니다. 여기서. 그런데 여기서 나옵니까? 안 됩니까? 이거 퇴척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그럴 때 여기 살짝 벌리죠. 이렇게 자, 벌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벌려, 다 보이시죠? 자, 얼른 보세요. 귀로 듣는 게 아니고 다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벌립니다. 이렇게 벌려. 예, 이거 뜯어버립시다. 이렇게 벌려 가지고 이것도 뜯어버려요. 이렇게 뜯어버리고 바로 여기다가 발근제 투입이 들어간다. 자, 어떤 게 냐면 제가 이 주사기 사용하는 거 있죠. 여기다 찔러대 가지고 어떤 초보님이 그래가지고 원망을 해가지고 합니다. 자, 발근제를 따라 가지고 이거 보세요. 자, 뺑 돌아가면서 여기 투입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이 적게요. 겨울에는 제가 이런 거 안 했잖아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거 뭡니까? 원액입니다. 원액. 동영상 안 보고 몇 대1 몇 대1 타라고 또 얘기하지 마세요. 원액. 자, 그리고 이겁니다. 이거 종로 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종로 가면은. 자, 이렇게 발근제 투입을 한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서 신화를 한 촉을 올해 생산을 해내야 한다 이거예요. 여기서 두 촉 나올지 세 촉 나올지 몰라요. 그러나 한 촉이 나와요. 여기서 두 촉 나오면은 욕심 부려가지고 <laughs> 욕심 부려가지고 막 키우려고 하지 마세요. 한 촉이 좋아요. 그런데 난초사랑이 아까워요. 그런데 죽순처럼 잘 나왔는데, 아, 그런 걸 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막 송알송알 막 나와요. 나오면 가만히 보면은 이제 <laughs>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살짝 따버리고, 좋은 것만, 좀 죽순 신화로 좋은 것만 한 촉 내지 두 촉. 밸브가 좋으면은 이거 굉장히 밸브 좋은 겁니다. 그리고 잎이 살아있잖아요, 잎이. 그래서 여기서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서 신화를 뽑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해가 충분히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봄이니까 모든 봄에는 막 막 나옵니다. 이게 안 죽고. 식물들도 막 자기 살라고, 그걸 뭐 종족 보존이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죽으면서도 <laughs> 새끼를 살리려고, 그 동물이나 식물이나 똑같아요. 그걸 우리는 뭐 종족 보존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웬만한 이 뿌리가 없어도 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서 여기다 발근제를 투입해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 정도 설명했으면 이해를 충분히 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 한 번만 설명을 못 알아듣는다는 게. 그러는데 그 사람 안 들어인지 못 들어요. 제가 차단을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발근제 투입을 하면은 여기서 나온다. 그러면은 난초 사랑님 지금 <laughs> 화분에다가 이제 옮겨 가지고 어느 정도, 이 정도 묻히세요. 밸브를 완전히 묻히지 말고 약간 보일동 말동. 그냥 화분에다 했을 때 밸브가 끝에가 약간 보일동 말동 해가지고 이거 막 많이 헌다게 나오는 게 아니니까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 차례나 세 차례 해주시면 됩니다. 빼짝 말라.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주면 되지 않습니까? 한 6일이나 일주일. 그 정도 이제 할 때 물 오늘 주었으면은 이제, 아니, 물 주었으면은 내일 모레 물 줄 때도 한 5일 정도 이게 바짝 말랐을 때 젖은 데 하는 것보다 효과가 바짝 말랐을 때, 바짝 말랐었다는 건 화분이 말랐을 때입니다. 그러면 내가 일주일 만에 물을 줘야 하는데 5일 차에 여기다 발근제 투입하면 되겠죠? 화분이 또 거의 다 말랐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말랐으니까 4일이나 5일 차에 약간 여기다 이렇게, 아까 보셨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 이틀 지나서 물 줘도 상관없어요. 내일 물 주는데 오늘 하면 <laughs> 아무래도 효과가 있겠습니까? 이건 상식적입니다. 이게 난초 난녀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그분만 못 알아듣는다니까요. 난녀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것도 못 알아듣더라니까요. 제가 엄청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거기다 질문도 제 남바가 있어요. 300 몇 번. 이렇게 손톱 묶음 딱 해가지고 몇 번 남바, 난초사랑에 몇 번 남바 그걸 봤는데 좀 이해가 안 가. 이렇게 하는데 밑도 끝도 없이. 내가 무슨 뭐 로봇도 아니고 그거 어떻게 다 합니까? 몇 번 남바야. 뭡니까? 그거 뭐지도 몇 번 뭘 물어보는지도 모른다니까요. 그렇게 저한테 스트레스를 준 분이에요. 자, 오늘 제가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발근제를 투입해서 여기서 신화를 뽑아가지고 여기서 이건 신화입니다. 올해 신화예요. 이게 작년 신화니까 여기서 이제 밸브가 다 커지면 여기서 나오겠죠. 그래 가을에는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밸브도 형성 안 됐는데 여기서 신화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발근제를 투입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신화가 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충분히 가시죠. 그러면 이 난초는 이것도 이제 햇빛을 받으면 밸브가 형성되면서 빵빵해지면서 여기서 신화가 나오면서 난초가 이렇게 세력화를 딱 큰다 그 얘기입니다. 자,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줄 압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척에다 댓글 다실 때 이렇게 탁 빨간 종이, 아니, 하얀 종이 있잖아요. 그러면 딱 까만색으로 변합니다. <laughs> 저는 누가 하는지 안 하는지 다 알거든요. <laughs> 난초사랑이었습니다.